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십시오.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경남 창녕군 길곡면에 있는 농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지도상 토지 모양 한번 보겠습니다. 2차선을 접하고 있으며 직사각형으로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2736제곱미터 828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입니다. 2차선 도로를 길게 잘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농작물은 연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구역 정리가 된 직사각형으로 반듯하게 잘 생긴 농지입니다. 매매 금액은 3.3제곱미터 평당 15만원입니다. 길곡면 소재지 주위 농지가 15만원이면 가격은 괜찮은 편입니다. 길곡면 소재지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2차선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2차선 도로보다는 조금 꺼져 있습니다. 농기계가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앞쪽에 논두렁이 보이죠? 논두렁이 우측편 토지 경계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주변 농지 위에도 물이 고여 있습니다. 모두 다 연을 재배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828평입니다. 하우스 농사도 가능하고 2모작 농사도 가능합니다. 길곡 농지에서 2차선을 따라 5, 6분 정도 가면은 부곡온천이 나옵니다. 농사일을 끝내고 부곡온천에서 온천욕을 즐기기도 좋습니다. 여기에도 논두렁이 보이죠? 이 논두렁은 좌측편 토지 경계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방이 훤하게 트여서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2차선하고 농지 사이에 구거 수로가 보이죠? 물을 대기도 물을 빼기도 좋습니다.
남양 땅이라 햇살이 종일 잘 들어옵니다. 지금처럼 연을 재배해도 되고 인근 농지에는 하우스 농사나 2모작 농사를 짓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3.3제곱미터 평당 15만원입니다. 길곡면 소재지에서 15만원은 가격은 괜찮습니다. 귀농이나 귀촌을 생각하시는 분은 오늘 농지 잘 검토해 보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